좋다. 오늘은 제가 꽃선비 지방 촬영을 갈 때 뭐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웬만하면 지방 촬영은 당일날 가려고 하는데 정말 가끔은 전날 가서 숙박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차에서 자면은 가서 잠을 못 잘 것 같아라는 제 판단하에 차에서 지금 이렇게 대본을 볼까 합니다. 근데 대본을 보면은 아무 말도 안 하겠죠, 제가. 2시간 반이 걸린다고 하네요. 그럼 이따가 찍게요. 지금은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본 본다고 하고 잠을 잤어요. 너무 졸려서. 이게 들고 다니기가 되게 힘드네. 사람들 어떻게 들고 다닐까? 치약 휴게소. 치약은 아마 치악산이 있는 원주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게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어떻게, 제가 이런 거를 어떻게 진짜 대단한, 이렇게 작은, 이거 정말 작은 건데도 못 들고 다니겠네. 사서 먹는 거나 그런 걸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못하겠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촬영 좀 뭘 좀 잠깐만. 이렇게 너무 내려갔다. 이거 잠깐만. 꽃선비 열애사 같은 경우는 저는 거의 대본을 감정 없이 외우고 현장에서 거의 하는 편이에요. 읽다가 어떤 부분에서 이런 건 준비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데 상대방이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르게 대사를 하거나 그러면은 제가 좀 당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것만 외워가고 상대방의 대사를 이렇게 치면 그거에 맞게끔 좀 보여줄 게 더 있나 찾아요. 네, 현장에서 많이 찾는 편입니다. 이번 드라마는. 네, 이게 답은 아니고, 네. 저는 이번 드라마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다 외우긴 했는데 한 번 더 봐야겠죠. 아까 원래 휴게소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한번 세워주세요 한 다음에 호기롭게 나갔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들어왔어요. 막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고 괜한 그런 것들이 저를 막 괴롭혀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쉽지 않아요. 별거 한 게 없죠. 뭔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막 이건 못 들고 밖을 이건 들고 나갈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걸 들고 밖에 못 나가겠어요. 제가 촬영이 끝나면 어디론가 갈 생각입니다. 그때 꼭 이걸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외지로 가서 한번 자연을 보여드리면서 전 커피를 마셔도 잘 잡니다. 상관없어요, 커피는. 그렇다고 많이 마시지 않습니다. 건강에 안 좋다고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제가 촬영이 끝나면 어디론가 갈 생각입니다. 그때 꼭 이걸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숙소에선 별거 안 합니다. 잠만 자고 넷플릭스를 보거나 재밌는 작품이 있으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많이 보진 않아요. 좀 되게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몰아보기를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 본방으로 보는 걸 좋아할 수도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배터리를 정확히 50%를 썼어요. 잘 자요.
좋은데.
처음엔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이 드라마 초반부에는 제가 드라마가 3개가 겹쳐가지고 무술 연습을 갈 시간이 없었다 보니까, 그리고 좀 어떤 풀 영상을 봤는데 너무 못하더라고요. 제가 쓸 수도 없고 거기서 충격을 너무 많이 받아서 시간 될 때마다 가서, 아실 분은 아시다시피 제가 왼손잡이인데 이게 오른손으로 칼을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힘도 안 들어가고. 어때요? 좀 하죠. 생각보다. 빠잉.